아, 반갑습니다. 이제 드디어 어, 칠 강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후드 어, 설계에 관련돼서 오셨다면 이 칠 강에서는 좀 더 디테일한 어떤 후드 영역대로 넘어왔다고 보시면 아마 될 겁니다. 어, 디테일한 후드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뭐 앞뒤로 여러 가지 설명했던 것들을 다 설명했기 때문에 이제 후드를 어떻게 설계할 것이냐, 그리고 그 후드를 통해서 전체적인 부분을 어떻게 결정하실 거냐를 이제 함께 어, 배워보는 자리입니다. 아, 여기 지금 총 아홉 가지 핵심을 넣어놨습니다. 후드 디자인의 핵심이라고 해가지고요. 총 아홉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일단 후드는 입체화로 해서 이렇게 후드 옆에 그림을 보시면 어, 장방형 A라고 하는 장방형 면적과 B라고 하는 단방형 면적, 그리고 후드의 높이, 그 다음에 위에서 연결되는 후드 목의 어, 크기, 그 다음에 여기에 풍량이 얼마이냐, 이 정도를 결정하시면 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주방기구별 후드 배치. 아, 평면에다가 각 용도에 맞는 주방의 레이아웃이 나오면 거기에 후드를 어떻게 설치할 것인지 일단 후드가 배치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후드도 지금은 수증기, 유증기, 세척라인 이렇게 용도별로 묶으게끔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후드, 어, 후드별 목적을 분류해야 됩니다. 아, 지금 요거는 유증기 라인이고 요거는 수증기 라인이고 요거는 세척기와 연결될 라인이다라는 걸 결정해야 되고, 세 번째는 바로 후드의 면 결정. 그러니까 일면으로 할 거냐, 이면으로 할 거냐, 삼면식 후드로 할 것이냐라고 하는 어, 후드를 결정해주고, 네 번째는 후드의 규격. 어, 물론 이제 주방기구의 좌측 우측으로 백오십 씩 여유공간을 가져라고 하는 기본 규정이 있지만 통상 천팔백에 천오백, 그 다음에 요즘 오븐이나 부침기는 천오백에 천오백, 그 다음에 렌지대나 관측기는 T자형으로 포, 포진되기 때문에 보통, 어, 천에서 구백, 또 천이백에 구백, 또는 천팔백에 구백 이렇게 나눠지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어, 후드의 규격을 결정하고, 세 번째는 천정고 파악. 뭐 천정고가 대략 얼마 정도 나오겠다, 바닥에서 마감선, 천장 마감선이 얼마 되는지 정도를 판단하셔야 되겠죠. 세 번째, 그리고 나면 레이아웃에 의해서 풍량을 선택하는데, 이건 뭐 풍량은 지금 뭘로 할 것이냐, 두 가지 중에 일단 우리가 코사 가이드 기준 방법으로 할 것이냐, 상향식 후드 적정성으로 이해를 할 것이냐, 두 가지를 가지고 후드 풍량을 선택하겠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상황이나 여건이나 또 현장 여건에 따라서 이번 공사를 하게 됐던 계기에 뭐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개구면 풍속 방식과 그 다음에 상향식 후드 풍속 방식을 양쪽을 섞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결정되었다면 일곱 개 덕트의 경로를 결정하겠죠. 덕트 경로의 핵심은 세척기는 세척기대로, 수증기는 수증기 후드대로, 유증기는 유증기 후드대로 서로 묶어야 된다는 점하고요. 여덟 번째는 덕트 경로를 대략 스케치를 할 것입니다. 어, 총 세 개 라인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개구면을 보거나 피티 라인을 이용하거나 종전 배기 덕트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신설 라인을 뽑다든가 해가지고 총 세 가지의 경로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총 아홉 번째 덕트, 어, 덕트 경로가 결정되었다면 팬이 결정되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토탈 아홉 가지 방식대로 덕트 전체 도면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어, 또한 그 중요한 거, 이렇게 총 아홉 가지의 여러 가지 섹션들을 각자 순서에 맞춰서 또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설계한 다음에 그 설계된 방식대로 아마 전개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이렇게 후드 디자인이라든가 덕트 설계는 총 아홉 가지 단계로 설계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렇게 설계를 총 아홉 가지로 설계하면서 중요한 방식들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거를 후드 디자인 아홉 가지 방법이라고 해서 이 아홉 가지 대원칙을 통해서 어, 덕트를 설계하게 됩니다. 요게 급식소 후드 설계의 핵심이겠죠. 옆에는 지금 이제 후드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인데 여기가 후드 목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후드 면이 되겠네요. 후드면. 그 후드면에서 개구면에서 영 점 오, 영 점 칠로 이렇게 서서히 들어왔던, 어, 기류들을 덕트 목에서 오에서 팔 점 삼 미터 per sec로 팬을 통해서 빼내는 것, 이것이 지금 현재, 어, 덕트 설계의 핵심이죠. 후드 개구면에 약 한 열 배 정도로 펼치고 그걸 열 배 정도로 좁히게 되면 속도의 변화값을 만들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넘어가는 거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개구면의 풍속 영 점 오, 영 점 칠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 열 배인 오에서 팔 점 삼 미터 per sec 정도, 요때 높이가 약 육십 센티미터 높이 정도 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이해해서 요 정도의 기본 컨셉으로 했었을 때 가장 강력하게 배출되는 후드의 어떤 규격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요점을 정리한 겁니다. 결국 개구면의 열 배 정도의 속도로, 어, 풍량을 결정하게 되면 면적이 결정되어진다라고 하는 대략 약식에 대한 부분이고요. 대략 열 배 정도 소요됩니다. 뭐 많게는 열 배, 짧게는 한 여덟 배 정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후드의 규격 결정, 어떤 방식으로 후드를 결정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각종 기구별로 후드의 역할이나 배출구의, 어, 배출 기구에 따라서 후드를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다양한 방법으로 어, 요 교육을 통해서 진짜 후드 설계까지 갈 수는 없으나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 즉 오븐이라고 하는 건 뒷면에 어, 분출기가 연결되는 것과 문을 열었을 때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예, 요 수증기를 신속하게 뽑아낼 것이냐라고 하는, 그래서 이 후드 오븐의 문짝과 이 들어오는 경계면을 최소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격을 만들어서 문을 열었을 때 수증기가 다량으로 올라오는 것이 순간적으로 빠지게 되면 이 오븐에서 발생되는 후드의 역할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단식 가스밥솥도 마찬가지로 요 앞문을 열었을 때 발생되는 수증기라든가 가스 증기들이 순식간에 올라오는 것들을 빠르게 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 전단면과 여기에 이격 간격, 요 이격 간격이 얼마인지를 중요합니다. 물론 오븐의 방식과 무압밥솥의 방식은 동일합니다. 요거는 립라인이나 기타 이렇게 가스식 밥솥에서 만들어내는 형태를 나왔을 때도 분석을 좀 해봐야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요즘 인기 있는 스마트 세척기의 전단 부분과 후단 부분의 후드 영역입니다. 결국 여기에 관건은 이렇게 배출되는 이 면과 이 후드의 요 간격이 후드 안에 들어가게 포진시켰느냐, 요게 중요한 관건입니다. 여기서 배출되는 요, 요 양들이 후드 안쪽으로 들어가지느냐, 그리고 바로 요 부분, 요 부분이 끝선에 얼마만큼 유도될 것이냐, 그리고 거기에 맞는 배출구를 어느 섹션에 위치시킬 거냐인데, 이 배출구의 섹션 사실은 요 들어갔다 나왔다는 요 부분에서 바로 빠지게끔 일체화 시키면 상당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 높이가 높을 때는 뒷면에 여기를 막아서 이렇게 막아서 방해기류라든가 날아오지 않도록 이 뒤에 후면, 즉 이걸 뭐라고 해요? 기류 유도판을 달면 충분하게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효과적인 것을 현장에서 많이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또 국솥이나 튀김솥 같은 경우도 이렇게 뒷면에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이게 이렇게 휘어가게 할 것이냐, 아니면 이게 이렇게 돌아서 튀어나오게 만들 것이냐를 분석해서 어떤 후드를 결정할 것이냐, 그리고 그 후드 뒷면에 지금 유, 기류 유도는 넣을 것이냐, 또는 사이드 패널은 얼마만큼 설 것, 설, 설치할 거냐를 한번 분석하고 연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붙임기하고 낮은 렌지 또는 붙임기하고 렌지대 뭐 이런 것들이 서로 T자 형태로 붙입니다. 좀 세 개가 같이 붙죠. 그래서 서로 맞대기로 붙임기와 렌지, 아, 렌지대는 서로 맞대기로 앞뒤 뒷면을 서로 붙이고 그 옆에 측면에 따로 뭐 낮은 렌지라든가 아니면 다시 붙임기를 연결해서 T자형 배출 구조를 낼 때도 이 T자 형태의 반드마, 반드시 가로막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동식 가로막을 넣어서 이렇게 T자 형태로 교란되지 않는 어떤 형태들을 구성하고 여기에 사이드 패널을 넣는 게 맞는지 기류 유도판은 얼마나 선정할 건지를 결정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줘야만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여기 양면 설치형 가스식 국솥을 설치할 때 이렇게 어, 왕왕 있죠. 국솥에 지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뭐 이식을 한다든가 삼식을 석식까지 할 때는 대용량으로 국이나 밥을 끓여야 되기 때문에 국솥이나 이런 뭐 이런 용기가 국솥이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까지 들어갑니다. 이럴 때는 국솥을 어쩔 수 없이 맞대기 할 때는 이렇게 맞대는 방식에서는 반드시 어떻게 두 개를 맞대면서 얼마만큼의 호흡기 보호와 이 간격들을 유지해서 붙일 거냐를 한 번 정도 디테일하게 상세해서 후드의 면들을 결정하고 어느 후드가 어떤 공간에 어떻게 디자인해야 되는 건지를 고민하고 그 고민한 후드가 결정된 상태에서 아까처럼 아홉 가지 방식으로 설계를 해야만 구체적으로 설계가 완성될 수 있을 겁니다. 아, 이번 거는 이 후드 설계에 관한 거는 시간이 초과되기 때문에 이거 이 회나 삼 회를 계속 쪼개서 만들어낼 겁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아마 많이 궁금해들 하실 건데 후드 디자인 설계 예시라 그래서 이렇게 후드를 놓고 어떻게 놓고 구체적인 디자인을 했죠. 여기는 우리가 급경사식 후드로 이렇게 말은 경기도식 후드로 만들었었는데 이 경기도 후드는 이 사이드 패널이 낮게 설치가 됩니다. 이 사이드 패널을 보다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는 가상의 사이드 패널을 저희가 역으로 설계를 해서 가급적이면 국솥 자체 또는 튀김솥 자체에 나온 것들이 실내 내부로 오염되지 않고 즉각적으로 빠져나가게끔 만들었고, 요거는 지금 다운 형태의 후드 형태로 만들었고 일면, 이면, 삼면 형태의 급경사식 후드를 설계하겠다라고 하는 샘플을 넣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거기에 조명은 사십 와트 더블 D로 놓고 바닥면에서 얼마 정도 떨어지게 구성할 것인가지도 대략적인 스케치를 하면서 이 상태에서 적정하게 맞는 후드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즉 KOSA 가이드 기준으로 할 것이냐, 상향식 적정성 후드 설계로 할 것이냐를 결정해서 후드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리고 후드의 규격이 얼마냐, 후드 규격 천팔백에 천오백에 육백으로 하되 후면은 천이백으로 결정하겠다. 이렇게 설계를 하고요. 두 번째 주방기구의 후드 디자인을 결정, 아, 요런 식으로 이번에는 후드를 넣겠다. 후드는 삼 면 급경사식 후드를 설치하고 앞에는 육백, 뒷면에는 천이백으로 하되 천정고를 고려해서 다운 형태로 후드를 고려하겠다. 그리고 사이드 패널은 이렇게 최대한대로 묶되 앞에 조리 공간이 개방감이 있는 완전 밀폐식 개방형 사이드 패널을 설치하겠다. 그리고 필터면의 규격은 유지망으로 쓰되 demister를 쓸 것이냐를 결정하고 내부 조도 사십 와트 더블디에서 약 천삼백오십 루멘 정도가 나오는 한 팔백육십, 사백오십 룩스 정도 나오는 그러한 밝은 조명을 사용하겠다. 그리고 지금 면의 결정처럼 일 면, 이 면, 삼 면으로 결정하는 삼 면씩 결정을 하겠다. 사 번에는 기류 유도판, 즉 뒤에 기류 유도판을 설계하겠다, 안 하겠다, 사이드 패널을 설계하겠다, 안 하겠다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지금 KOSA 가이드 기준 방식인 Q는 이퀄 삼천육백에 A 곱하기 B에서 요거는 튀김솥이니까 영 점 칠, 국솥일 땐 영 점으로 결정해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때 삼만법으로 나눠서 면적은 육백에 사백짜리, 목 사이즈는 육백에 사백으로 결정하겠다. 그 다음에 상향식 후드로 하면 Q는 이퀄 칠천이백에 A의 이분의 A, A 플러스 B의 브이엑스에서 천정고는 영 점 육으로 고려하고 방의 길이는 완전히 없는 영 점 일으로 해서 사천이백칠십으로 해가지고 똑같은 면적을 했을 때 영 점 일사에서 얘는 사백에 삼백오십으로 결정하겠다. 요렇게 결정을 해서 후드를 구체적으로 결정하는 샘플 예시까지 이렇게 한번 여러분과 한번 해봤습니다. 뒷장에는 아마 조금 더 디테일한 후드 설계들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각, 어, 주방 기구별 후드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상의를 해볼 건데요. 지금 이번 시간으로서는 너무 많이, 어, 지나갔기 때문에 여기까지 후드 설계를 어떻게 구체화하는지까지만 배우고 나머지 주방기구별 후드를 우리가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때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도 칠 강까지 오셨다면 여러분들이 후드 전문가, 후드 디자인을 결정하고 덕트 설계 전문가의 간호 오는 절반까지 왔음을 인지하시고 조금 더 많은 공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